관절에서 뚝 소리, 왜 나는 걸까? 움직일 때 관절에서 뚝뚝 하는 소리, 다들 살면서 한 번쯤 경험해 보았을 텐데요. 왜 이런 소리가 나는 걸까요? 사실 이 소리는 관절 속 마찰이 심해지면서 발생하는 건데, 더 정확히는 연골이 닳아서 뼈끼리 직접 부딪혀서 나는 소리라고 할 수 있죠. 혹시 최근에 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자주 들리기 시작했다면, 계단을 오르내릴 때나 길을 걸어 다닐 때 관절 쪽에 뻑뻑함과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것은 퇴행성 관절염의 위험 신호입니다. 이 증상들을 방치하게 되면 관절 연골이 점차 닳아 없어져서 나중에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니까 혹시라도 방치하셨던 분들 지금부터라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퇴행성 관절염 관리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적절한 체중을 유지해서 관절 부담을 줄여주세요. 둘째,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통해서 관절을 강화해주세요. 셋째, 쪼그려 앉거나 무릎을 꿇는 등 관절에 부담되는 자세를 피해주세요.